오늘은 저희가 이 어퍼 웨스트에 있는 two bedroom unit을 구경하러 왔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이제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 이 주방하고 거실하고 연결되는데 이 주방이 새로 renovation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엄청 깨끗해요. 상판이나 캐비넷도 다 새로 붙였고 가스 오븐이나 이런 것들도 다 거의 새 것처럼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임대료를 7,500불 정도 달라고 하는데 이 정도 가격의 유닛에 있어서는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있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마침 여기 이제 세탁기와 건조기가 같이 있고요. 사실 이 뒤 공간도 좀 있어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메인으로 사용하니까 이걸 좀 앞으로 좀 빼놓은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캐비넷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냉장고랑 다 색깔 맞춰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으로 거실로 나와 보시면 아주 큰 사이즈의 two bedroom은 아닌데 거실이 그래도 꽤 넓게 잘 빠져 있고 이 창이 암스테르담 애비뉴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오후 한 4시 정도 됐는데 서쪽이니까 볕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90가 정도인데 한 70가부터 한 95가 정도까지를 메인 어퍼 웨스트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동쪽에 있는 컬럼버스 애비뉴가 되게 좀 고즈넉하고 좋은 식당들 그리고 되게 부티크한 샵들이 많은 곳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식당들이라든지 부티크스러운 샵들도 많이 위치해 있고요. Master bedroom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복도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master bedroom이 있는데 저쪽보다는 이제 약간 북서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볕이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아늑한 분위기가 있고 옆에 교회 빌딩이 있어서 antique한 분위기가 좀 있고요. 이 방 안에 closet이 큰 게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안에 넓은 closet이 붙박이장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긴 또 walk-in closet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옷이랑 짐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어서 이 방 안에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은 거는 여기 화장실, master bedroom의 화장실인데 아무래도 좀 오래된 빌딩이다 보니까 뭐 이런 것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뭐 이렇게 brand new는 아닌데 있을 거 다 갖춰져 있고, 그리고 저는 정말 좋은 게 이 화장실에 창문이 있다라는 거. 반신욕이나 샤워를 할 때 창문을 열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좋거든요. 새로 지은 신축 콘도를 가봐도 living 공간을 잘 빼려고 하다 보니까 화장실에 창문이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기 화장실뿐만 아니라 저쪽 바깥에 있는 서브 화장실까지도 창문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master bedroom이고요. Master bedroom과 second bedroom 사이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손님 오시면 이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여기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창이 넓게 빠져 있어서 되게 개방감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second bedroom인데, second bedroom이 조금 작기는 해도 뭐 침대 들어오고 책상 들어올 정도 사이즈가 돼서 한 가지 단점은 이 second bedroom이 closet이 따로 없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여기 second bedroom도 바로 서쪽 여기 밑에 암스테르담 Avenue를 내려다보고 있어서 되게 좀 뉴욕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건물 바깥에 나가서 동네를 한번 보실까요? 지금 저희가 바로 빌딩 앞에 나왔는데 이 주변에 바로 보이는 것처럼 playground가 이렇게 있고요. 뒤에 보이시죠? 트리니티 스쿨이라고 맨하튼에서 거의 한 300년 된 사립학교예요. 경쟁률도 엄청 높고 유치원부터 12학년까지 다 있는 학교인데 명문대 진학률도 높다고 하고 보내고 싶어하는 명문 사립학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게 방금 보셨던 그 유닛의 지난 두 tenant 분들을 보면 한 3년 정도 거주하셨던 tenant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에서 오신 분들인데 이 근처에 프랑스 유치원, 프랑스 학교 이런 곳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를 프랑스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 거주를 하셨었고, 두 번째 바로 직전 tenant 같은 경우에는 집이 이제 트라이베카 저 로어 웨스트 쪽에 있는데 이쪽에 학교 아이를 이제 다니기 때문에 평일날, 그러니까 학교 가는 기간 동안은 잠시 머물 집을 하나 두고 이제 주말이나 방학 때는 본인들 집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dual 구조로 임대를 하셨거든요. 뭐 내가 도곡동에 사는데 아이가 용산에 학교를 다니니 너무 머니까 용산 근처에 second house 개념으로 하나 임대를 한다, 이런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주변이 비단 트리니티 스쿨뿐만 아니라 공립학교들도 좋은 학교들이 많이 위치해 있는 존으로 유명하고요. 아까 방이나 거실에서 보였던 암스테르담 Avenue 그리고 뒤쪽 콜럼버스 Avenue가 어퍼 웨스트에서는 가장 번화하고 선호되는 avenue예요. 거주민들을 위한 식당이라든지 되게 부티크스러운 샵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살기에도 되게 편안하고 거주민 친화적인 지역 같아요. 빌딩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저 빌딩이 1924년도에 완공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따져보면은 한 만 100년 된 빌딩인데 처음에는 임대 전용 빌딩이었어요. 120개 가까운 유닛을 가지고 이제 임대하던 빌딩을 2010년도 초에 이제 developer가 전체 매입을 해서 유닛 수를 조금 줄여서 큰 사이즈의 유닛들로 구성된 한 95, 6개 정도의 유닛으로 콘도를 분양을 했고, 2013, 4년도였는데 그때가 한참 이제 Manhattan의 콘도가 가격이 이렇게 막 뛰어오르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좋은 가격에 모두 완판 분양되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은 저희가 아침 임대 진행 중인 유닛을 또 한번 와서 보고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특색 있는 빌딩이나 실질적으로 거래된 사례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궁금하신 빌딩이나 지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직접 가서 설명을 드려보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